준비됐나요? 네 됐습니다 그럼 우리 쟤네. <laughs> 쟤 <포라리> 그리고 쟤네. <laughs> 그리고 우리 네 쟤네. 쟤네. 이거를 준비한 거예요. <laughs> 저희 이 정도입니다. <laughs> 아, 이 정도예요. 네, 우리 수고한 대기, 우리 뽀가리 폭신의 기도, 박수 한번 주세요. 음, 잘했어, 잘했어. 어 아, 이제 들어갈까? 그러면 근데 저희가 또 데려다 줘야 돼서 어, 우리 스테이 이따 또 볼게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 또 봬요. <laughs> 안녕, 우리 먼저 스테이요. 가볼게요. 안녕. 보컬이 <목은> 안 돼, <보여> 로이 <목은> 안 돼. OK, <보여> 가자. 잘가. 이따가요 근데 언제 어제 정말 또 준비했대. 그러니까 어쩐지 모여서 얘기하더라. 근데 <목은> <목은> 그래? 이런 거라면 우리 리비시 또 빠질 수 없지. 맞아. <목은> <목은> 업을 위해 우리 앞으로 가서 해볼까? 그래. 그래. 가자. 어, 우리 세븐 앞으로 가자. 아 돌출 센터로 한번 나가볼까 그러니까 이대정말해 이거 이거 정말 기대되는 걸. 리빈너 조심해 리 t too soon, if i 계속 n <내려>. o <laughs> 아 too 자 그러면 어 f it's not too 다음 어 좋아요 i 대형을 o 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, 여기까지 o t 이상 정말 잘해야겠는데 파이팅 한번 할까 o soon, i 내 우리 형뭐할지 모르지? 난 알아! 충격적이야 우리도 알긴 해 나도 좀 충격적이네 알면서도 알지. 충격받았어 <laughs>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 자 음악 레츠고 잘했습니까? 잘했어 한번 더. 여러아한번한번한번더한번더한번더한번더자그러 여러분들 대가서 한번 더 하실래요? 이게 사람들 많이 모여서 와. 아일런나래 あいごや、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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あ

괜찮아 괜찮죠 <수 Dartmouth> 진짜 괜찮죠 괜찮아 요 <부링> 음악 주세요. 좋습니다. 저희가 앞으로 보여드릴 무대 역시 굉장한 애절이니까요 스테이 기대 많이 해주시면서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네. 가장 퍼피마 아, 그때 뒤에 있는 것들이 진짜예요. 버스킹, 버스킹, 스타상, 그냥 이런 거 아니에요. 아, 어, 한, 한 바퀴 더 돌까? 괜찮아, 괜찮, 아 괜찮아. <laughs> <laughs> 괜찮아 나 진짜 들어갈 야니까캐아옷갈 캐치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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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치하나캐 여러분 이따 봐요 <와요>. 제가 하나 캐치하나, 캐나 캐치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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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